예림가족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장영희, 고 장영희 교수님의 진실로 중요한 것은 이라는 글입니다. 진실로 중요한 것은. 어제 티비에서는 우리나라의 빈부 차이를 보여주는 특별 프로그램을 반영했습니다. 병이 들어 직업도 못 얻고 혼자 속절없이 죽어가고 있는데도 단돈 일백만 원이 없어 살던 집에서 쫓겨나야 하는 빈민촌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골프 연습장까지 갖추고 있다는 강남 어느 주상 복합 아파트는 한 채에 이십억을 호가해도 매물이 없어 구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명품 핸드백에 대한 애착이 중독에 가까운 증세를 보이는 어느 젊은 여자와의 인터뷰도 있었습니다. 방에는 온갖 명품 핸드백, 색깔별, 모형별로 가득 채워져 있었고 그것도 모자라 일본에서 발행하는 명품에 관한 잡지를 구독해가면서 새로 나온 디자인을 구입한다고 했습니다. 최하 오십만 원짜리부터 오백만 원까지 하는 핸드백도 있었습니다. 왜 굳이 명품을 들고 다니냐는 질문에 그 여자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걸 들고 다니면 사람들의 눈이, 눈길이 느껴져요. 저를 쳐다보는. 그 여자의 말에 저는 적잖이 놀랐습니다. 단지 다른 사람의 눈길을 의식한 나머지 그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한다니 정말 어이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목발을 짚고 다니는 덕에 누구나 다 쳐다보고는 고로 다른 사람의 시선이 별로 달갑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는 그 시선 때문에 그 많은 노력도 불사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들이 그 여자를 쳐다보는 것은 부럽기 때문이고 저를 쳐다보는 것은 불쌍해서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살아보니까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하여 그, 그다지 관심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쳐다볼 때는 부럽기 때문이거나 불쌍해서라기보다는 그저 호기심이나 구경 차원을 넘지 않습니다. 어렸을 때 우리 집 우산은 살이 하나 빠진 거라서 우산이 너덜거렸습니다. 그런데 그 우산이 다른 우산에 비해 컸기 때문에 어머니가 저를 업고 학교 갈 땐 꼭 그걸 사용했습니다. 업혀 다니는 것도 자존심이 상하는데 게다가 너덜거리는 우산까지. 그래서 비 오는 날은 학교 가기가 끔찍하게 싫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저를 쳐다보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제가 찢어진 우산을 쓰고 다녔다는 것을 지금도 기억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찢어진 우산이든 멀쩡한 우산이든 비 오는 날에도 빼먹지 않고 학교 다니면서 공부했다는 사실만이 중요합니다. 내가 살아보니까 명품 핸드백을 들고 다니든 비닐봉지를 들고 다니든 진실로 중요한 것은 그 내용물이라는 것입니다. 네, 어, 이미 돌아가신 고 장영희 교수님께서 어, 쓰신 글이었습니다. 얼마 전에 이와 비슷한 글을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티비에 방영된 명품 핸드백에 대한 애착이 중독에 가까운 증세를 보이는 어느 젊은 여자와의 인터뷰 내용을 보고 쓴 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 그때 당시 티비에서는 명품 구입에 대한 애착은 중독 증세 하면서 반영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쓸데없는데 돈을 쓰지 말라는 대국민적인 경고 차원에서 방송했으리라 여겨집니다. 하지만 그 중독 증상은 점점 더 확산되어 이제는 경제 규모로 봐서 세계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는 미국과 중국을 제치고 우리나라가 명품 소비 세계 일 위로 올라섰다는 겁니다. 참으로, 어, 이는 안타까운 얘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전략하며 해야 함에도 마땅한데, 어, 이런 풍조가 우리 한국 땅에서 속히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진실로 중요한 것은 고 장영희 교수님의 예림가족 이야기였습니다.